안녕하세요. 아일랜드 전문 프레스티지유학입니다. 오늘은 아일랜드 워홀러분들을 위한 어학연수 필수 정보 스무 가지를 안내해 드릴게요. 워홀 초기의 시간을 활용해서 적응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워홀러들도 단기 어학연수에 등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일랜드 워홀러가 알아두면 좋은 어학연수 필수 정보를 정리했습니다. 첫째, 주당 수업 시간. 대부분의 어학원은 주당 열다섯 시간 또는 스무 시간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주당 열다섯 시간으로 수업하는 경우에는 오전반 수업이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까지 진행되고요. 주당 이십 시간 수업하는 경우는 아홉 시부터 한 시 정도까지 수업을 진행합니다. 둘째, 어학원 학비. 어학원 주당 학비는 주당 열다섯 시간 수업을 제공하는 경우 일 주당 이백 유로 내외, 주당 이십 시간 수업을 제공하는 경우 주당 삼백 유로 내외 정도인데요. 등록하는 기간에 따라서도 학비가 달라집니다. 주당 열다섯 시간 수업보다 이십 시간 수업은 시간이 더 많은 만큼 학비도 비례해요. 어학원 가격표에 있는 대로 등록하기보다는 special offer가 적용되어서 가격표보다 저렴하게 등록할 수 있어요. 셋째, 어학원 special offer. Special offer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Special offer는 어학원의 학비를 정가보다 할인해주는 할인 혜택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어학원은 special offer를 제공합니다. 이십오 주 등록하는 경우 할인율이 높고 단기 등록 시에는 할인율이 낮은 편이에요. 어학원 special offer는 시기별로 달라질 수 있는데요. Special offer 적용을 받기 원하신다면 어학연수 수속을 시작해서 예약 확인증과 인보이스까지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워홀 special offer가 적용되는 어학원도 있고 단기 오퍼 혜택이 좋은 어학원도 있어요. 시기별로 이십오 주 등록 시 레지던스 무료 오퍼를 적용하는 어학원도 있습니다. 넷째, 학비가 변동되는 시기. 연말은 이천이십오 년에 등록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코스를 시작하는 경우 이십오 년도 학비를 적용받는 시기인데요. 일부 어학원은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도 학비를 적용하고 있지만 아직 다수의 어학원들이 이십오 년도 학비로 이십육 년도 코스를 시작할 수 있어요. 연말에 결정하여서 오퍼를 적용받는다면 어학원 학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어학원 학비 납부. 어학원 학비는 보통 수업 시작 사 주 전까지 완납하는 일정이에요. 어학원 인보이스에 기재된 어학원 학비와 숙소비까지 모두 완납하시면 되고요. 학비를 완납하면 school letter를 발급받고 출국에 임박해서는 homestay letter를 받는 일정입니다. 어학원 신청 시에 학비를 완납하는 것은 아니고 수업 시작일보다 앞서서 완납하는 일정이니 참고해주세요. 여섯째, 레벨 테스트. 어학원 레벨 테스트를 통해 본인에게 맞는 반에 배정받게 되는데요. 출발 전 온라인 레벨 테스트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첫 등교에서 speaking test를 추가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어학원마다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일곱째, 국적 비율과 학급 규모. 아일랜드 어학원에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영어를 배우러 오는데요. 유럽, 남미, 중동, 아시아 학생들이 골고루 섞여 있어요. 한 반 최대 인원은 열다섯 명이고 일부 어학원은 최대 인원을 조금 적게 정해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여름 성수기에는 최대 인원으로 운영되기도 하지만 그 이외의 시기에는 평균 열 명에서 열두 명 정도입니다. 여덟째, 최소 등록 기간. 대부분의 어학원이 최소 이 주일부터 등록 가능하고 원하는 기간 동안 등록하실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팔 주나 십이 주, 이십오 주 등록하는 편인데요. 이뿐 아니라 육 주나 십 주 등 다양한 일정으로 등록 가능합니다. 아홉째, 홈스테이. 일주일에 이백육십 유로에서 삼백 유로 정도이며 홈스테이는 아침 저녁 식사가 포함되어 있는 half board가 기본입니다.
홈스테이는 희망 일정에 맞는 호스트를 배정해주는 방식이어서 위치는 랜덤 배정하는데요. 보통은 주택가에 있으므로 시내에 있는 어학원까지 버스 통학합니다. 열 번째, 학생 레지던스. 일주일에 삼백 유로에서 사백삼십 유로 정도로 가격대가 홈스테이에 비해서 높은 편이에요. 시내에 위치해 있어서 도보 가능한 경우가 많고요. 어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레지던스는 조건이 조금 다른 편입니다. 자체 레지던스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어학원은 CES, 아틀라스, 링구아비바인데요. 각각의 장점이 있어요. 레지던스에 대한 상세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홈스테이 이외의 레지던스를 원하신다면 아틀라스 어학원의 레지던스 무료 오퍼도 정기적으로 제공되니까 상담을 통해 오퍼 기간을 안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 여름 성수기 요금. 어학원은 여름방학을 맞아 가장 활기차게 운영되는데요. 대부분의 어학원은 여름 성수기 기간에 숙소 요금이 추가됩니다. Summer Supplement는 성수기 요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유월부터 구월 초까지 주당 삼십 유로에서 삼십오 유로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수업의 경우도 Summer Supplement가 적용되는 어학원도 있어요. 여름 코스 시작의 경우는 참고해주세요. 열두 번째, 어학원 social 프로그램. 어학원에서 방과 후 activity를 운영하는데요. 더블린 city tour, pub night, 주말 여행 같은 프로그램이나 주말에는 day trip을 다녀오는 등의 일정이 있어요. 어학원 친구들과 함께 클립스 오브 모어나 골웨이 같은 관광 명소에 다녀오는 일정인데요. 아일랜드 문화와 자연을 경험할 수 있어요. 어학원의 social 프로그램에 관심 있으시다면 모든 어학원에서 운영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꾸준히 정기 social을 운영하는 어학원 등을 추천받아서 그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가까운 시내에서 투어하는 것이나 갤러리나 museum처럼 입장료가 없는 경우는 무료로 운영하며 day trip이나 입장료가 있는 경우는 참가비가 있어요. 골웨이에 day trip 하는 경우는 칠십오 유로 정도, 글렌덜록 위클로에 다녀오는 day trip은 사십오 유로 정도입니다. 열세 번째, free class. 어학원에서는 오후 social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무료 수업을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아틀라스 어학원은 free elective 과정을 매주 두 번 정기적으로 제공하고 씨이에스나 링구아비바의 경우는 teacher training 코스를 마친 선생님이 진행하는 free class 과정이 꾸준히 진행됩니다. 또 에이티씨 어학원에서도 무료 수업과 학업 상담 등의 프로그램이 있어요. 오후에 영어 수업을 더 듣기 원하는 학생들에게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열두 번째, 어학원 위치. 대부분의 어학원은 더블린 시내에 위치해 있어요. 더블린 원이나 투에서 다양한 어학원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더블린 시내를 조금 벗어난 더블린 식스의 에메랄드 어학원이 있습니다. 또 해안가 덜리어리에 위치한 잉글리시 패스, 다트 열차로 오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에이티씨 브레이 캠퍼스 등 더블린 시내를 벗어나서 더블린 근교에 있는 어학원도 선택할 수 있어요. 열다섯 번째, General English와 시험 대비반. 어학원 수업은 General English가 기본입니다. 일반 회화 과정이고 기초반부터 상급반까지 다양하게 운영되는데요. 시험 대비반은 주로 캠브리지반, 아이엘츠반을 말해요.
시험 대비반은 중급자인 비투 레벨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통 주당 열다섯 시간 수업을 제공하는 어학원은 General English 수업을 제공하는 편이고요. 시험 대비반 수업을 원하신다면 시험 대비반 수업으로 변경 가능한 어학원을 상담을 통해 추천받으시는 것이 좋아요. 시험 성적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long-term으로 등록하는 경우에는 시험 대비반 수업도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은 편이에요. 열여섯 번째, 직접 등록 vs 유학원을 통한 등록. 워홀러는 출국 전에 유학원 수속대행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학원에 등록할 수 있고 각 어학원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등록할 수도 있어요. 보통은 출국 전에 어학원에 수업을 등록하고 도착하자마자 어학원 수업을 시작하고 어학원을 통해서 예약한 숙소에 머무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유학원을 수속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수속 대행 수수료는 없고 출국 전에 다양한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유학의 경우는 학비 송금 대행 서비스나 출발 전 오티, 현지 정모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 유학원 자체 할인을 추가 적용받기도 하고 이십오 주 등록 시 공항 픽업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혜택이 큰 편입니다. 열일곱 번째, 지역 선택 코크, 골웨이, 리머릭. 대부분의 학생들이 더블린을 선택하는 편인데요. 코크나 골웨이, 리머릭 지역에도 특색 있는 어학원이 있어요. 코크는 제이의 도시인데요. 도심은 크지 않으나 코크 지역이 넓고 주변에 가볼 만한 곳이 다양합니다. 더블린과는 다른 매력이 있고요. 코크에는 국제공항이 있어서 유럽 도시로의 노선은 꾸준히 운행됩니다. 골웨이는 문화와 예술적인 면에서 매력 있는 곳이에요. 현재 두 개 어학원이 있고 지씨아이 어학원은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리머릭 지역에도 두 개 정도의 어학원이 있고요. 보통 워홀러들은 생활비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지 여부도 함께 고민하는 편이에요. 그런 면에서 도시의 규모가 크고 일자리도 많은 더블린 지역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더블린 지역에는 다른 지역보다 다양한 어학원이 있고 더블린 공항을 이용하기 편해서 유럽 여행을 가기 원하는 분들이 선호하죠. 사람마다 원하는 생활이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답은 따로 없을 텐데요. 자신이 원하는 생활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해 보시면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열여덟 번째, 아일랜드 공휴일. 어학원은 매주 월요일에 개강하고 월요일이 공휴일인 경우에는 화요일에 개강하게 됩니다. 공휴일에는 어학원이 휴무이고 대체 수업은 제공되지 않아요. 크리스마스에는 어학원이 이 주간 방학이에요. 크리스마스 이 주간은 수업일에 포함되지 않고 일월 첫 주 월요일에 개강해요. 이천이십육 년 아일랜드 공휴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열아홉째, 아일랜드 입국일. 어학원을 통해 숙소를 예약했다면 토요일 또는 일요일 체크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워홀러는 주말에 아일랜드에 입국하는데요. 주중 항공권이 저렴해서 주중에 입국하게 되면 숙소 체크인까지 별도의 숙소를 예약해야 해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번거로워져요. 그래서 대부분 숙소 체크인 일정에 맞춰서 주말에 입국하는 편입니다. 항공권 구매 시에 숙소 체크인 일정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무 번째, 어학연수 상담 가이드. 워홀 당첨되고 나서 어학연수 상담을 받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막연할 수 있어요.
어학원 상담에 앞서서 우선 가용 예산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어학원 학비에 맞춰서 예산을 늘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산과 희망하는 등록 기간을 정한 다음에 상담을 받으시면 구체적인 추천 어학원과 견적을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또 이십육 년 상반기 출국하시는 분들은 이십오 년도 학비가 적용되는 연말 시기를 잘 활용해서 어학연수를 신청하고 항공권까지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후로는 유학원 안내에 따라서 구체적인 출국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좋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일랜드 어학연수에 대해 어느 정도 큰 틀을 잡을 수 있게 되었나요? 프레스티지 유학에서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워홀러들에게 어학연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카톡 채널을 통한 무료 상담, 강남역에 위치한 유학원의 방문 상담, 그리고 매월 유학설명회 등 원하는 방법으로 아일랜드 프레스티지 유학과 무료 상담을 시작해보세요. 프레스티지 유학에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아일랜드 워홀을 응원하겠습니다.